등을 펴고 손으로 공을 눌러요. 팔꿈치를 약간 안으로 가져가고 엉덩이가 뜨지 않아요. 자, 이제 손으로 바닥을 밀고 전완을 거쳐 쭉 타고 내려가요. 그럼 엉덩이가 뜨지 않는 공간, 어깨 끝을 내리고 배를 펴서 고개 들어보세요. 자, 그러면 갈비뼈 위에 명치 있는데 힘 들어가 안 들어가요? 힘 들어가죠. 이때 장골을 뒤로 빼요. 더 공을 눌러요. 자, 공을 누르면서 다시 제자리로 가지고 오세요. 그럼 공을 누를 때 아까보다 힘이 더 들어가, 덜 들어가? 더 들어가야 돼요. 갈비뼈가 쪼아지면 갈비를 쪼아지는 힘으로 등이 볼록해질 수밖에 없어요. 다시 내려가요. 마셔요. 엉덩이를 누르고 밀고 내려가요. 더. 자, 내려갈 때 어깨를 내리고 등이 볼록해지는데 갈비뼈가 모아지는 힘으로 등이 볼록해져요. 배를 더 길게 펴고 공을 눌러서 가지고 오세요. 자, 눌러서 가지고 올 때 어느 지점에 힘이 제일 많이 들어가는지 봐요. 자, 손끝까지 더.